진담이 배우는 그 아이입니다. 카톡으로 주로 얘기로 나왔던 것 같아요. 캐릭터들끼리 서로 부딪히고 또 관계성을 강하게 갖는 캐릭터들이거든요. 캐릭터 앙상블을 연출있어서 어떻게 좀 표현하려고 하셨는지 저는 어, 개인적으로 어, 작품할 때마다 배우들이랑 식사 자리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많이 친해지고 거기서 이제 술 한잔하면서 얘기도 많이 나누고 뭐 그렇게 개미를 만들어가는 편인데 이번 작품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왜요? 일단 손석구 배우가 술을 못 마시고요, 현봉식 배우가 술을 못 마시고 김담이 배우는 급그 아이입니다. 급아이예 <laughs> 네. 그래서 자리를 가지기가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저도 굉장히 힘들었고 어 그래서 카톡으로 저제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. 카톡으로. 네. 네. 일 김상희 배우는 카톡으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는 스타일이어서 저카톡로 항상 답을 드렸고 진정한 엔지네요. 네 예. 여기 현봉식씨 배우도 음. 카톡으로 주로 질문을 해와서 카톡을 통해서 케미를좀 만드는 게 아닌가 하는 거는 어 이번에 토케 캠이 토크 캠이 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아 너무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그래서 감독님께도 또, 또 새로운 예 새로운 또 의미가 됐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¿Qué lo que